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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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w 구구단 노래 시작해요. 하나씩 같이 외워봐요. 두근두근 신나는 숫자 노래처럼 외워. 두 개씩 척척 짝수는 쉬워. 이 단 노래 다 같이 불러요. 이는 이, 이는 사, 이 삼은 육, 이 사 팔, 이 오 십, 이 육 십이, 이 칠은 십사, 이 팔 십육, 이 구 십팔. 세 개씩 세어봐요. 신나는 숫자 리듬 타며 삼 단 출발. 삼 일은 삼, 삼 이 육, 삼 삼은 구, 삼 사 십이, 삼 오 십오, 삼 육 십팔, 삼 칠 이십일, 삼 팔 이십사, 삼 구 이십칠. 네 발로 뛰는 강아지처럼 사 단도 빠르게 가볼까요? 사 일은 사, 사 이는 팔, 사 삼 십이, 사 사 십육, 사 오 이십, 사 육 이십사, 사 칠 이십팔, 사 구 삼십이, 사 구 삼십육. 다섯 다섯 착착착 박자 맞춰 외워봐요. 오 일은 오, 오 이는 십, 오 삼십오, 오 사 이십, 오 이십오, 오 육 삼십, 오 칠 삼십오, 오 팔 사십, 오 구 사십오. 여섯 친구 모이면 숫자가 쑥쑥 자라요. 육 일은 육, 육 이 십이, 육 삼십팔, 육 사 이십사, 육 오 삼십육, 육 삼십육, 육 칠 사십이, 육 팔 사십팔, 육 구 오십사. 칠칠하게 잘 해보자. 집중해서 외워봐요. 칠 일은 칠, 칠 이 십사, 칠 삼 이십일, 칠 사 이십팔, 칠 오 삼십오, 칠 육 사십이, 칠 칠 사십구, 칠 팔 오십육, 칠 구 육십삼. 여덟 팔짝 뛰는 숫자 팔 단도 재밌게 외워요. 팔 일은 팔, 팔 이 십육, 팔 삼 이십사, 팔 사 삼십이, 팔 오 사십, 팔 육 사십팔, 팔 칠 오십육, 팔 팔 육십사, 팔 구 칠십이. 아홉은 마지막 멋지게 마무리. 준비됐나요? 구단 출발! 구 일은 구, 구 이십팔, 구 삼 이십칠, 구 사 삼십육, 구 오 사십오, 구 육 오십사, 구 칠 육십삼, 구 팔 칠십이, 구 구 팔십일. 구구단 끝.